에코우드 E H five입니다. 에코우드에서 나온 hollow body 일렉 기타고요. 자, 옵션 보겠습니다. 헤드는 고급 글로버 헤드 금장으로 나와 있고요. 이쪽 헤드와 바디. 예. 자, 이 기타는 좀 어, 비주얼이 좋은데요. 헤드 사이드도 자개가 들어가 있고요. 이 neck 부분도 사이드가 다 자개가 다 들어가 있고요. 기타 바디 사이드도 자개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fret도 어, 보시면은 꽃무늬로 해가지고 지판에 멋있게 다 예, 꽃이 쭉 이렇게 자라는 형태로 포인트별로 다 표시되어 있습니다. 다 자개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어, 바디하고 어, neck 전부 마호가니로 되어 있습니다. 보시면 sunburst 형태, 예, 위에 또 top도 올라가 있고요. 금장이고, 예, 덩컨 디자인, 예, 덩컨 픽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hollow 기타 전용 픽업으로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bridge하고 saddle 전부 다 깁슨에서 쓰는 hollow 기타에 많이 쓰는 형태의 예, 장착되어 있고요. 자, 그 two 볼륨 two 톤이죠. 앞쪽은 이쪽 볼륨 톤, 뒤쪽은 여기 볼륨 톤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selector 삼 단으로 되어 있고요. hollow body니까 당연히 예, 이쪽에 공간이 뚫려 있어서 예, 통기타 소리가 예, 비슷하게 납니다. 생톤 소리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쪽 소리부터 들어볼게요. 자, 이번엔 뒤쪽 소리입니다. 자, 이번에는 앞쪽 예, 스트로크 소리 들어볼게요. 통기타 느낌으로. 자, 이번엔 뒤쪽 소리 들어보겠습니다.
일렉기타 소리와 통기타 소리의 예, 비슷한 그 중간 느낌이라서요. 자, 얘는 중간 예, 놓고 양쪽 픽업을 쓰게 되면 예, 거의 예, 통기타 느낌. 예, 그래서 통기타 느낌으로 일렉을 치시는 분들, 그 다음에 칠십 년대 올드 팝송이나 이런 거 하시는 분들한테 되게 어울리는 기타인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엔 뒤쪽 소리 들어보세요. 뒤쪽 소리 들어보겠습니다. 중간 소리도 들어볼게요. 자, 아래쪽 소리 들어볼게요. 에코우드 hollow body 기타. 예, 여튼 통기타 소리와 일렉기타 소리 중간점이기 때문에 뭐 아시겠지만 블루스나 예, 가요나 아니면 올드 팝송 하시는 분들한테 추천할 수 있는 기타고요. 어, 제가 본 기타 중에 되게 이쁜 기타에 들어갑니다. 그래서 금장도 어울리고요.
자, 이 semi hollow 형태의 body의 sunburst 색깔도 이쁜 것 같고요. 비주얼적으로 원하시는 분들한테도 굉장히 좋은 기타일 것 같아요. 네, 지금까지 에코우드의 E H five 기타였습니다. 감사합니다.